안녕하십니까. 아주경제 글로벌 에디터 이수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각종 악재로 취임 초부터 흔들리고 있죠. 지난 주말 미국 의료보험 시스템 개혁안 오바마케어의 수정안인 이른바 트럼프케어가 하원 표결에 올라가지도 못하고 철회되었습니다. 민주당뿐만 아니라 다수 여당인 공화당 내 반대파 설득에 실패했기 때문이죠. 트럼프케어의 무산은 설득과 타협을 무시하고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는 그의 스타일이 가져온 결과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법원의 반이민 행정명령 제동과 러시아 내통 의혹 수사에 이어서 또 한 번 정치적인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의 주요 선거 공약이 법원과 의회의 반발에 무너지면서 세제 개혁 등 향후 주요 공약들도 현실화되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트럼프의 세제 개혁과 대규모 인프라 투자 계획에 따른 경기 부양 기대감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던 글로벌 금융시장에도 불길한 분위기가 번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이른바 공포지수로 통하는 변동성 지수가 한 주 만에 십오 퍼센트 상승하는 등 시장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것이죠. 아주경제 브리핑이었습니다.